서울에서 태어나고 지금은 그 후암동 근생 꼬마 빌딩 관리인 역할에 만족하며 충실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의 발걸음이 분주한 곳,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있는 곳, 사람 냄새가 나고 이동 동선상 걸어 다닐 수 있는 곳, 후암동이 주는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 정사각형이 아니고 조금 삐뚤삐뚤한 그러한 어떤 그 단면을 지닌 땅이었는데, 이렇게 반듯하진 않지만 그 선을 지켜가면서 만들어 줄 수 있었다는 것. 그래서 가장 그 넓은 공간을 가질 수 있게 해줬고요. 그리고 일 층을 오픈시킴으로써 사람들한테 굉장히 그 편안하고 시원한 그런 느낌을 줬다는 게 좋았던 점. 빛을 많이 받아서 사람이 조금 더 이렇게 밝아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집은 역시 채광이 아니겠나 그래갖고 채광이 잘 드는 집이었으면 좋겠다. 그다음 또 하나는 낮에 생활할 수 있는 어떤 테레비를 보고 음악을 듣고 같이 얘기를 하고 식탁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을 넓게 해놓음으로써 거실을 약 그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정도로 늘려달라고, 기타를 연습할 수 있는 공간. 제가 저 혼자 드럼을 치거나 기타를 칠 때 저 혼자 느낄 수 있는 자기 만족이라 그래야 되나? 제가 가족들한테 이렇게 채소를 맨날 그 식탁에 올려줄 수 있는 옥상 텃밭 관리하는 것들이 제가 만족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어떤 그 장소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소파에 앉아서 남산을 바라보면은 뭐랄까 이렇게 저녁 때 이렇게 조명이 비칠 때 굉장히 아주 그 경치가 좋습니다. 어떤 건축물을 받쳐주는 디자인, 사람인이 만나면서 거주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편안함, 그 편안함을 느끼는 곳이 집이 아닌가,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매거진 brique 쪽에서도 본인이 가장 편한 그런 주거 형태를 선택할 수 있는 많은 그런 자료, 아이디어 소개를 시켜주면서 굉장히 이렇게 서로 나눔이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